한번 돌아서면 기회가 없는 사람, 자비도 없는 사람, 상대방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사람이 되며 배려는 없습니다. 웃어주고 얘기 다 받아주는 사람이 진짜 무서워지는 순간입니다. 왜 이렇게 감정적이야? 갑작스럽게 변한 상대방에게 하는 말입니다. 평상시 순하고 착했던 사람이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너무 단번에 일어난 일이라 이쪽도 당황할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착각입니다. 이 착한 사람은 감정적인 것이 아닙니다. 상대 행동에 겉으로는 웃어주고 얘기를 다 받아준 것뿐이지 속에서는 항상 생각이 깊었습니다. 진짜 무서운 사람은 겉이 아니라 속이 감정적이지 않고 일관된 사람입니다. 무섭다는 게 화를 무섭게 낸다는 게 아니라 맺고 끊음이 확실해서입니다. 이들은 관계에서 칼 같은 맺음을 합니다. 사실 이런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이루기는 어렵지 않습니다. 이들은 감정 수준과 인내 수준이 높고 상대 입장을 먼저 배려합니다. 상대방이 실수를 해도 아량으로 보듬어 줄 줄 알고 기회도 주는 사람들입니다. 처음 친해지기가 어렵지 친해지면 누구보다 잘해주려고 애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을 약하게 보는 사람, 선을 넘어도 가만히 있으니 또 넘어대는 사람들이 철퇴를 맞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동안 웃어주고 받아주던 사람이 예고도 없이 갑자기 크게 화를 내고 기회도 주지 않고 단번에 손절까지 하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상대방 스스로 선을 지킬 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고도 없고 기회도 주지 않았다고요? 상대방은 이미 신호를 보냈고 기회도 줬습니다. 이들은 상대방이 소리쳐줘야 멈추는 시늉을 하고 심각하게 소리쳐줘야 그때서야 멈춰야 한다는 걸 알지 그냥 소리치면 괜찮나 보다 라는 이상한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어느새 또 선을 넘습니다. 이들은 스스로 알아서 멈추는 법이 없어 불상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들이 꼭 하는 말이 있습니다. 힘들면 내가 말했어야지 이렇게 갑자기 화를 내면 어떡해? 이 말은 잘못되었습니다. 힘들면 내가 말했어야지가 아니라 자기가 살피고 물어보고 멈췄어야 했습니다. 자기는 살피지 않고 하고 싶은 대로 쭉 하면서 자기 행동을 자기가 조절해야지 상대가 자기 행동을 조절해주지 않았다고 성을 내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웃어주는 사람들은 사실 기회도 주고 불편을 알렸습니다. 상대방은 그걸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거였죠. 말로 표현하기도 하고 난처해하는 표정, 바로 허락하지 않고 꺼려 하다가 허락하는 것 등으로 불편함을 전달하기도 합니다.
일반적으로 말로 안 하더라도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에 상대방의 불편함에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무례한 사람들은 이런 감지 능력이 낮거나 알아도 무시합니다. 그런데 웃어주고 얘기 다 받아주는 사람이 한 가지 유형만 있는 줄 알았는데 살펴보니 네 가지 유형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의 특징을 안다면 스스로 자신을 다스리고 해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되고 무례를 저질렀던 사람도 자기가 상대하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자신을 고치는 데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일. 천성적으로 싫은 소리 못하는 사람. 화내는 게 익숙치 않은 감성적인 성격의 소유자들입니다. 친절이 몸에 밴 사람, 천성적으로 싫은 소리 못하는 사람, 본인이 손해보더라도 양보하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이 선을 넘었을 때 웃는 것은 당황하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편한 웃음과 거리가 멀고 이 순간을 모면했으면 하는 어색한 웃음입니다. 싫은 소리나 거절을 못하다 보니 쉽게 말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점점 더 심하게 선을 넘으면 어떻게 될까요? 웃지만 불편한 웃음, 일그러진 웃음이 나옵니다. 이건 속마음과 표정이 너무 불일치할 때 나타나는 현상 중 하나입니다. 이때 상대방의 표정과 감정은 대부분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수치심과 부끄러움을 드러낸 것과 유사한 모습입니다. 이때가 속으로 진짜 결심을 하게 되는 순간입니다. 이 순간이 오기 전에 상대방의 불편함을 알아채야 합니다. 빨리 사과하고 자기 행동을 고쳐야 합니다. 만일 이런 불편함을 감지해서 미안함을 표시하고 조심한다면 그 사람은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상대가 말해서 바로 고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화내지 않고 속으로 계산하는 사람. 화내봤자 소용없다고 생각하는 이성적인 성격의 소유자. 진짜 의미 없는 사람한테 화내면 나만 손해인 걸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사람을 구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잘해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확인하려면 잘해주면 된다는 말을 실천하는 것입니다. 잘해주면 고마워하는 사람과는 좋은 관계를 이어가고 잘해주면 호구로 보는 사람은 조용히 단번에 손절합니다. 이런 사람에게 더는 시간 낭비 안 합니다. 제 경험상 일부러 잘해줘서 사람을 구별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런 의도 없이 평상시 친절함이 몸에 배어 먼저 잘해주다가 아, 이 사람은 아니다 라고 감을 잡는 사람이 더 많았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늘 친절하고 밥 사고 차 사고 얘기도 들어주고 부탁도 되도록 들어주려고 무지 애를 씁니다. 그런데 잘해주면 자기 바닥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죠. 무례하고 만만하게 보는 사람뿐만 아니라 좋은 사람이란 프레임을 씌워 이용하는 사람들이 대표적입니다. 이들이 웃어주고 들어주는 건 예의라 생각해서입니다. 웃고 있지만 머릿속에서는 이미 계산이 끝났습니다. 계산이 끝나면 할 말 있으니 따로 이야기하자고 부르기도 하죠. 순하고 착하게 여겼던 사람이 이렇게 하면 갑자기 무섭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는 그나마 다행입니다. 진짜 잘못 걸린 경우엔 예고도 없이 한 방에 상대방을 나락으로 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삼. 화를 절제하는 무서운 사람. 화를 못 내는 게 아니라 스스로 절제하는 사람도 정말 무섭습니다. 이들은 자신의 약점을 숨기고 자기에게 유리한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화를 내는 사람은 무섭다는 인식이 있지만 한편으로는 순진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화를 내는 순간 자신의 약점과 결핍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화를 절제하는 사람들은 굳이 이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화를 내지 않습니다. 대신 상대방의 화를 통해 상대를 잃습니다. 기회를 자기 쪽으로 움직입니다. 사. 웃어주는 걸 업무로 하는 사람. 이들은 업무상 어쩔 수 없이 상대 말을 들어주고 친절하게 웃어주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이들의 모습이 업무 때문이란 걸 잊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지가 참지 않으면 어쩔 건데 라며 직장에 목을 맨 사람이란 약점을 잡고 한껏 몽니를 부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약한 사람, 내가 말하는 걸 들어줘야 하는 사람으로 생각합니다. 갑을의 관계가 영원할까요? 고객과 직원의 관계가 영원할까요? 이를 영원한 듯 생각하며 행동하는 사람은 오히려 사회 물정 모르고 순진한 사람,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법과 사회 시스템이 예전보다 강화되어 이들은 결심만 하면 이 모든 걸 한순간에 엎을 수 있습니다. 더 험한 꼴을 보게 만들 수 있습니다. 천성적으로 싫은 소리 못하는 사람, 화내지 않고 속으로 계산하는 사람, 화를 절제하는 무서운 사람, 웃어주는 걸 업무로 하는 사람. 지금까지 웃어주고 얘기 다 받아주는 사람이 진짜 무서운 이유, 진짜 무서운 사람 유형 네 가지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